이 집에는 지금 이모 뭘 하기는 했다 하는데 못 덮은 게 지금 너무 많은 거야. 이 빌리는 내가 보시 뭐 이래 어디
그 집에서 받들던 물건이 하나 들어왔나 봐, 보물상에. 근데 그거를 대주가 혹은 보살님이 혹은 일하시는 분이 어떻게 잘못 다루다가 깨먹었나 봐. 딱 그날 이후로 충이 딱 받았다 이거라. 이 세존에서. 그래서 우리 혜화스님이 아까 말씀한 것처럼 그때 세존에 표적을 줬다 이거라. 그런데 지나쳤다. 그래서 내재 같다 이러시고 세존 할머니가 들어오시는 거라. 지금 이꾸라지 나가지고 네가 내 손부가 여기 앉아서 이렇게 합장하고 비는 게 내 탓인 것 같아서 하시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들어서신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원인을 알아야 되니까 미안하다 내 손부야. 너는 지극정성으로 받들었는데 모르고 저지른 죄도 죄고 알고도 저지른 죄도 죄라서 이러저러 해서 그런 일이 생겼다라고 이제 원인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. 그건 네 잘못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 네가 나를 이렇게 지극으로 받던 그 정성 끝에 생긴 일이라 그런갑다 하고 미안하다 내 손부야 하시면서 들으시는 거야. 칠성님 내 동구로다 칠은 성.
굴구중대사도 내 얘기했다시피 지내다가 안 지내주는 것도 많고 그 이름 모르는 그 밥을 주다가 주스면 끝까지 주던가 안 하고 밥그릇 숟가락 그뜩 빼끌어 나니까 밥그릇 막 빈 밥그릇 벅벅 끓는 형국이고 이러나니까 이따 저따 그러면 와 우리 집에 일하여 큰 집에서 그랬는데 와 내 집에 와서 일하여 그럼 말할 것도 없다. 너그 집에 너그 큰 집에는 이런 것도 막 씨알도 안 맥히는가 우야는가 막 잠시만 얻어먹고 석이라는 너그 집 수밖에 없는갑다. 그러고 또 저 코로나 너희 집에 고무상을 차려놔 이것도 따라들고 저것도 따라들고 잘해놨다 니가 막 그게가 돈은 벌었는 하면서 내상 모르겠다마는 막 이것저것 다 따라 들어가지고 막 전심하시네. 허파기 비지는 거는 매 한 가지다. 밥 얻어 물라고 다리 쭉쭉 뻗어 보이마. 니도 전심하시네. 니 새끼 잘 되라고 이리 가서 빌고 저리 가서 빌고 여 갔다 이름 새기고 저 갔다 이름 새기고 내조차고 한기 그거는 이제 지금 다 부정으로 돌아와가지고 내 새끼들 아끼 막는 형국이 되나. 그거조차도 내가 낱낱이 낱낱이 오늘 일 끝으로 다 끌러갔구나.
오늘 일 해보시고 어떠셨어요?
마음이 편안했어요. 믿음이 가요.
그럼 다른 거는 모르겠고 저도 아직 일동이라서 아직까지 이런 뭐 일을 제가 할 수 있는 것보다는 제 뒤에 항상 우리 선생님이 계시니까 저를 믿고 일을 이렇게 주셨지만 제가 일을 저한테 맡길 수 있을 만큼 제가 뭐 이렇게 확실하게 해줬다라기보다 이건 인연인 것 같아요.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그렇죠?
그런 것 같아요.
엄마도 저 만난 거 인연인 것 같죠? <laughs> 인연이 있다 보니 이렇게 또 일로 연결이 되고 또 저는 또 우리 선생님을 100% 200% 믿는 사람이거든요.
네. <laughs>
제가 또 경험을 해봤고 우리 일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런 큰 스님 뒤에서 이렇게 일을 또 잘 풀어주시고 하셨으니까 이제는 오늘 이 순간부터 내려놓으셔도 괜찮을 거예요. 항상 이제 웃는 일만 안 있겠습니까? 그지? 우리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
<laughs>